정신 똑바로 차려. 이거는 무조건 가. 이게 진짜 개예뻐. 사! <laughs> 미리 이런 거 쟁여놔. 사시라고요. 마지막 한 개야. <laughs> 바로 사. 야, 이거 돈 너무 많이 나가는데? 무신사 블프 갈 거거든요. 누구보다 빠르게 들어가서 뭐 사야 될지 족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수가 십일만 오천 개 정도 돼요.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이십오일 지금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블프 입장. 와, 뭐야. 와, 판매 올라가는 거 봐, 실시간으로. 와, 무신사 돈 버는 소리. <laughs> 야, 이것만 봐도 재밌는데? 이게 확실히 보기 힘들게 해놨다. 저는 맨 처음에 떠서 절대 이렇게 안 보거든요. 팁. 사랑하는 브랜드 몇 개 쳐. 우리는 그런 식으로 할 거야. 아는 놈이 더 안다고 일단 핫한 브랜드부터 조지는 거야, 얘들아. 코드. 어, 블랙프라이데이 참가했네요. 예. 어? 퍼센트가 괜찮은데? 근데 옛날 건가? 오십 퍼센트 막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막 이러는데요. 어? 이거 괜찮다. 베이시스 자켓 육만 구천 원. 이거 딱 봐도 예쁘잖아. 이런 포켓 패턴이나 이런 소재 이런 것도 구겨줘도 예쁘고. 이거 사세요. 여섯 개 남았어요. 저기요!
네.
대답하세요.
네.
<laughs> 사시라고요.
장바구니에 담아주세요.
담았어요, 담았어요.
오케이, 살게요, 바로.
아, 자, 기다려. 바지도 살 거니까 바지까지만 들어가서. 아, 일단 사. 그냥 그 상의만 사.
알겠어요.
상, 상의만 사세요.
네.
뭐가 괜찮을까? 이, 이건 뭐야? 이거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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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먼트리 포 자켓. 저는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뭔가 위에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도 있겠다. 체격이 있거나 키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반팔을 입어도 되고, 좀 마른 체형의 분들은 oversizing 일부러 가가지고 살짝 기장 길게 해서 안에 뭐 얇은 형태의 후디 같은 거를 조합을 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어? 이거 괜찮은데? 자, 실측 보고 바로 간다 이거 그냥. 칠십삼, 육십구, 육십구 바로 가. 마지막 한 개야! <laughs> 바로 사! 사!
네.
<laughs> 이거 제가 먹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고. 음. 자, 메종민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비닐 바지 같은 거 하나 사보고 싶은데. 아, 이거 어디까지 제 개취예요. <clears throat> 스타일링용. 저희 비닐 바지도 하나 결제해주세요. 제일 큰 사이즈.
네.
염소 바지 같은 거 하나 사주세요. 제가 담았어요, 하나.
네.
예. 아, 이거 셋업도 있네. 야, 이거 돈 너무 많이 나가는데?
아, 그냥 다 담으세요.
예, 그냥, 그냥 무지성 결제 가세요.
네.
뭐 요런 셋업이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부담될 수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저는 스타일링 컨텐츠도 하고 필요할 때가 가끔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세트로 한번 일단 사보는 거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사는 게 좋냐, 요거 하나만 요거 하나만 따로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이거를 셋업으로 입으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바지 아이템 하나만 골라서 나머지 뭐 상의나 신발은 굉장히 스탠다드하고 노멀하게 가시면 저 바지가 굉장히 포인트가 되거나 아니면 상의에 힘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자켓 빼주세요.
네.
<laughs> 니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구천 원인데 여기 좀 빵꾸난 빈티지한 느낌. 이제 실측 사이즈를 보게 되면 총장 육십사, 굉장히 짧은 편입니다. 그리고 어깨가 육십구, 엄청 넓은 편이에요. 이거 라지 사이즈 제가 하나 담아놓을게요. 네. <laughs> 이너 같은 거 레이어드하기 좋고 어깨 너비 굉장히 오버핏이고 가슴 단면이 엄청 품이 넓기 때문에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요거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런 거 하나씩 그냥 가는 거야. 만 구천 원밖에 안 하잖아. 그냥 치킨 한 마리 벌었다 생각하고 툭툭 가는 건데 이거 예쁘네. 소재가 예쁘네 이거. 이건 여성분들이 착용해도 괜찮겠다. 요런, 요런 컬러도 있어요. 차라리 이 컬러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남성분들 포인트 줄 때. 아니면 아까랑 그 컬러랑 해서 커플템? 지금 이렇게 두 개 있잖아 얘들아. 머리 잘 써라. 여자친구 있는 애들 똑똑히 들어. 미리 이런 거 쟁여놔. 이거 지금 정가 얼마? 육만 팔천 원이란 말이야. 택에 육만 팔천 원을 찍혀올 거야. 할인한 금액을 찍혀오지는 않는단 말이야. 그렇잖아. 좋은 거 가르친다. <laughs> 확실한 건 저분이 하신 말씀이 맞습니다. 좋은 거 가리키는 건 아닙니다. <laughs> 선물은 마음을 담아서 하는 겁니다. 네. 알디브이제트도 되게 귀여운 게 맞지. 이것도 이제 테스터스에 나왔던 거. 뭐야 이거? 이거 스티치 팬츠 아니야? 아니 이런 팬츠가 있었어? 아니 이런 팬츠가 있었구나. 핏은 좀 같아 보이는데? 원래 스티치 팬츠가 존나 예뻤는데 이거? 다른 게 있었네? 나 왜 몰랐지? 와 이거 존나 예쁜데? 아 포인트는 인디고가 될 것 같기는 한데 저는 일단 블랙으로 갈게요. 이게 좀 안전빵이기는 해가지고 이거 하나 담아놓겠습니다. 인디고도 괜찮기는 해. 인디고는 근데 그냥 촌스러운 맛으로 입어야 돼. 차라리 그냥 블랙으로 안전빵 가고 진짜 예쁠 시에는 이제 인디고까지 영입을 해야지. 어 그리고 이것도 괜찮아. 이 곰팡이 니트 같은 거. <laughs> 오로라 니트라고 적혀있는데 이거 핏도 예쁘고 진짜 간지나요. 근데 큰 물곰팡이처럼 생겼죠? 내가 좀 스타일링이 가능하신 분은 요걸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좀 무난하게 좀 가고 싶으신 분들은 요걸로, 예, 물곰팡이 니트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는 무조건 가. 이게 진짜 개예뻐. 핏이 예술이야. 이거 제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것도 저거예요. 이거 진짜 아무 따 가세요. 스타일만 먼저면 그냥 핏이 엄청 예쁘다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플리스, 플리스 이런 건 오십 퍼센트 하네. 어, 이거 예쁘다. 가격 십오만 구천 원인데 세일해서 칠만 구천오백 원. 검정색 팬츠에 입으면은 어디에나 어울릴 만한 저런 디자인이어서 플리스가 필요하셨던 분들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위켄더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바지 세일한다. 이 바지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잖아요. 제가 플리스 바지치고 예쁜 핏이 나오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 제품이 핏을 굉장히 잘 만든 케이스여서 내가 이렇게 좀 플리스 재질로 된 제품을 원했다, 겨울에 따뜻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핏 같은 경우는 준수하다 정도 알고 스타일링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제가 소개한 varsity 자켓도 세일을 삼십 퍼센트나 하고 있고요. 우리 직원이 맨날 쓰고 다니는 모자입니다. 귀여운 로고와 함께 쓸 수 있고, 근데 저 로고 때문에 되게 어려 보인다, 귀엽다 이런 느낌은 안 들고 오히려 좀 키치하다, 센스 있다 좀 이런 느낌이 드는 제품이고, 소재상으로 코듀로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볼캡류랑은 느낌이 달라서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십 퍼센트 세일해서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에이징 씨씨씨.
오, 이거 존기! 그래서 부클, 베어베드, 맨투맨? <laughs> 이거 존기인데? 이거는 별로고 이런 게 존기야. 그래픽을 너무 잘 그렸다. 이 네이비랑 charcoal gray. 내 일 픽은 네이비. 자, 노매뉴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세일할지. 주요 아이템만 좀 할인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이런 거 티셔츠는 사십 퍼센트. 뭐 노매뉴얼 티셔츠 같은 경우는 질은 보장되어 있으니까. 노매뉴얼 티셔츠를 좋아하는 사람의 특징, 원단이 도톰한 걸 좋아해요. 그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노매뉴얼을 좋아를 하는데 디자인이 맞으면은 지금 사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디자인에 맞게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봐야 될 거, 내가 varsity를 갖고 싶다. 근데 varsity 내가 사야 되면은 진짜 다 막 삼십만 원, 이십만 원 한단 말이야. 진짜 어중간한 십몇만 원짜리 품질이 검증되지 않고 충동구매나 유행에 따라서 사는 것보다 그냥 아무따 입고 가세요. 이게 진짜 가성비 킹입니다. 원래 가성비 제품으로 나온 건데 세일해서 구만 오천 원. 색상은 블랙이랑 요거 있습니다. 요게 진짜 varsity 입문 마지노선이야. 예스아이씨 패딩, 이거 패딩 가야지. 이런 거 뭐해? 정신 안 차려? 얘들아, 정신 똑바로 차려. 겨울에 얼어 죽을 거야. 이런 거 가져가셔야죠. 어? 예스아이씨인데 얼마나 잘 만들었겠어. 이거 탈부착도 되고요. 응? 감성으로 가는 거야. 아니 근데 왜 맨날 스타일링을 이렇게 <laughs> 오, 이거 세일하네. 지난주에 샀는데 세일을 때려버리네. 스발. <laughs> 대두도 착용이 가능한 모자. 아니 대두가 이렇게 눈을 가릴 수가 있다고? 와우, 놀라워라. 예스아이씨 볼 캡. 그리고 이 그릴 팬츠, 어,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핏이 되게 예뻐요. 되게 와이드하고 힙스럽게 잘 떨어지는 핏이고요. 요, 요 컬러, 요 컬러가 예쁘긴 해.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 그램하우스 파운드. 어, varsity 개세일하네. 이 varsity 개 예뻐요. 제가 영상에서도 입고 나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 varsity가 퀄리티가 개 좋고 뒤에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이게 지금 사십칠만 구천 원이거든? 근데 이게 이십칠만, 이십팔만 원이잖아. 이십팔만 비싸. 비싼데 퀄리티가 진짜 애져. 그 요거. 이게 이제 시중에 나왔을 때 다 너무 과하다 생각했어. 근데 이게 쓴 게 너무 예쁜 거야. 대표적으로 코드쿤스트님이 쓰고 나왔었고, 저도 방송에 쓰고 나오고 뭐 스타일링을 했, 했던 적이 있죠. 굉장히 힙스러운 캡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 맨투맨도 퀄리티 좋아요. 팔만 오천 원인데 사십 퍼센트 세일해서 지금 오만 천 원, 사만 팔천구백육십 원 정도 하거든요. 원래 팔에 이런 거 들어가면 되게 촌스러울 때가 있거든. 근데 이 밸런스가 진짜 너무 좋아. 근데 이 그래픽 전체적으로 다 누가 하는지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varsity도 그렇고 덕지덕지 붙여놨는데 이 밸런스가 이렇게 나오기 어렵거든. 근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는 이 그래픽을 참 잘해. 이런 것들을 얘네들이 잘해. 그램하우스 파운드가. 디네댓 들어가서 블프.
뭐 디네데 하면 다 괜찮죠. 아, 뭐 이런 후드티 같은 거 지금 오만 칠천사백 원에 로고티 하고 있으니까 그냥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모자. 요즘에 트렌드가 이런 모자예요. 요즘에 이런 감성 뭔지 알지? 살짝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이런 볼 캡 하나 잘 쓰면 예쁘다. 이런 모자 그냥 이렇게 가격이 저렴할 때 하나씩 갖고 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요. 어, 이거 패딩 존나 괜찮아 얘들아. 이거 삼십 퍼센트 갔다야. 이거 지금 이 가격이면은 나쁘지 않아. 근데 원래 관심이 있고 이런 스타일이라면은 입으면 괜찮아. 요거 뭐 무난하게 입을 사람은 블랙을 입는데 사실 이거 뒤에 이 컬러가 다 그냥 그저 그래. 사실 reversible로 입는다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reversible로는 그냥 이게 제일 괜찮겠다. 내가 reversible을 활용할 거면 이 그레이 컬러가 저는 가장 괜찮은 것 같고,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냥 겉면만 디자인으로 사용을 하겠다라고 하면 블랙. 근데 나는 패딩도 많고 뭐 옷도 많고 스타일링도 잘한다. 이런 블루 컬러 가세요. 근데 내가 가장 추천하는 거는 그레이. 아, 그리고 여러분들 뭐 이게 아무리 이제 협업 광고여도 한 번씩 이런 더블 체크는 해보세요. 뭐 여러분들 갖고 있는 적립금을 써서 무신사가 괜찮은지 아니면 현재 지금 공홈이 괜찮은지 빠르게 두 개 정도는 파악을 하시고 여러분이 더 싼 데를 찾아서 고르시는 게 올바른 쇼핑 방법입니다. 오늘 블프 할인 같이 즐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이 따라와주고 재밌게 같이 해줘서 저도 재밌게 쇼핑 한 것 같습니다.